새우는 내가 옛날에 많이 넣어서 먹어봤거든?
새우는 언제 넣어?
지금 넣으면 돼. 형, 그거.
새우가 하나, 둘, 셋, 넷, 일단 열, 일곱, 여덟, 19마리.
19마리?
19마리.
형, 여기에서 이 새우 맛이 나려면 한 요만한 거 한 100마리는, 한 100마리는 넣어야겠다, 100마리.
너 먹어보고 시원한 맛 나면 너 끝장난다, 진짜.
어.
자, 새우 투척.
와, 불 좋다. 이야. 죽인다. 이야. 죽인다. 일단 내가 이것만 안 먹으면 먹어.
그래.
응.
야, 진짜 벌써 그림이 그냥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히다.
근데 라면 엄청 맛있다.
야, 진짜 벌써 그림이 그냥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히다.
아, 너무 맛있어. 어떡해.
중요하지 않아, 이거.
와.
너 진짜 잘 끓였다.
어?
진짜 잘 끓였다.
맛있지?
어. 맛있네. 야, 그 김치만 있었으면 딱인데.
응. 형, 왜 새우는 왜 안 넣었어?
야, 참나.
응?
새우 안 보여? 슈림프? 어?
아, 이거 형 저거 아니야? 새우젓?
새우젓. 정확. 새우맛 나잖아.
새우 향 첨가된 약간
그지, 그지, 그지. 새우맛 나.
그냥 그 정도?
그래.
응.
야, 달 봐봐, 달.
어?
기가 막힌다, 저기 지금. 어? 우리를 반기는 저 달. 어? 야, 이런 게 진짜 힐링이고 이게 음악 아니야, 지금 자연적으로. 내가 너무 고생했다. 애썼다. 사실 뭐 나는 오늘 한 게 없다. 네가 다 했지. 난 뭐 내가 했나 저 기계가 했지.
난 처음 얘기 들었을 때
어. 근데 코가 이렇게 시커매졌냐, 근데. 이거 뭐야, 주름에, 야, 목에 주름에 때 장난 아니다, 너 지금 여기. 이 때 보여, 때.
나 진짜로 몰랐다고.
이런 줄?
도심 생활에 지쳤으니까 뭔가 세컨하우스 낚시도 하고, 어?
응. 응.
편하게 그냥 뭐 즐기면 된다.
응. 어.
나 지금 손이 떨려. 아니, 눈물. 아유, 진짜.
자.
아유.
야, 치워, 그거나.
어?
치워, 가자. 치워, 빨리 치워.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지금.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야, 그거 괜찮다. 단판.
아, 힘들어. 자, 해.
단판.
<laughs>
안 내면 술래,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아, 미안한데 상욱아. 이거 내 의자니까 꼭 챙기고, 이거 네 의자니까 두 개는 꼭 챙기고. 간다.
아!
주상욱 화이팅!
아, 재밌네.